자, 우리 그립, 어드레스, 그리고 테이크백 삼각형, 그리고 가동 범위를 이용해서 최대한 몸을 이용하는 것까지도 해봤고, 이제는 어, 사분의 삼 스윙, 하프 스윙이죠. 하프 스윙까지 해볼 건데, 백스윙, 테이크백 빠지고 top까지 올라가는 시점까지 설명하고 치는 것까지 해보겠습니다. 자, 그립 잡았어요. 테이크백 삼각형 유지한다 했죠? 여기서부터 허벅지 빠지는 구간에서 손목을 약간 이렇게 헤드를 수직으로 상승시키면서 어깨 턴, 왼팔은 지면과 평행, 오른팔은 힘이 살짝 빠져 있고, 그럼으로 해서 오른팔이 살짝 굽는데 이때 겨드랑이는 좀 떨어져 있어야 돼요. 이렇게 붙지 말고 살짝 떨어져 있게, 내 오른손은 살짝 받쳐주는 거예요. 우산 쓰듯이 들지 말고 약간 받쳐준다. 그립 끝이 약간 공을 가리킨다 생각하고 쭉 이렇게 빠지고 삼각형 유지해서 이렇게 다시 정면에서 보여드리면 삼각형 어디까지? 내 오른쪽 허벅지 손이 벗어날 때까지 여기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평행하게 되고 오른팔의 힘이 살짝 빠져 있는데 겨드랑이는 떨어져 있죠. 오른손은 받쳐준다 했어요. 그립 끝이 공 쪽을 가리킬 수 있도록. 음. 여기서부터 다운스윙을 배울 건데요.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되는 거는 다운스윙은 백스윙의 역순이에요. 삼각형 올라갔어요. 여기서 하체가 좀 선행이 되면서 딱 내려올 때 이렇게 백스윙을 만들어냈던 역순, 그리고 반대 모양이 나와야 돼요. 이 모양의 반대 모양이라 생각하면 돼요. 반대 모양. 음. 거울이다 생각하고 왼팔이 평행했으면 치고 나면 약간 오른팔이 평행하게 이렇게 백스윙 할 때 오른손이 약간 받쳐지고 치고 나서 왼손이 좀 받쳐지게 요 모양의 거울, 이렇게 생각하면 좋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까지 했던 것들을 생각해서 올라가요. 반대 모양. 음, 반대 모양 와서 반대 모양. 오른손이 아까 받쳐졌으니까 이번에는 왼손이 받쳐지는 거죠. 딱 올라가서 L자 만들고 여기서도 L자가 나오게 준비했으면 반대 모양. 음. 시선은 계속 공 쪽을 향하고 있고 공을 칠 거예요. 올라가서 반대 모양. 음. 반대 모양. 팔만 이렇게 하면 안 맞을 테니까 약간 이렇게 체중이 약간 왼쪽으로 가면서 반대 모양. 이렇게 하면 반대 모양 아니죠? 반대 모양. 약간 받쳐지게. 사실 스윙은 하프 스윙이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하프 스윙에서 심혈을 많이 기울여야 돼요. 반대 모양. 그렇지. 백스윙 할 때도 하체가 완전 정면을 보면서 이렇게 있지 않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골반은 뒤로 빠지고 무릎은 완전히 펴지진 않아요. 약간 굽게 이렇게 무릎과 골반 사이가 좀 늘어나면서 골반이 뒤로 가게 이렇게 약간 오픈이 되고, 맞을 때도 임팩트 순간에 좀 하체가 오픈돼 있어야 돼요. 음. 이렇게 반대 모양 나오게. 하프 스윙까지 가다 보면 나도 모르게 스윙이 더 크게 갈 거예요. 그냥 여기까지 왼팔이 지면과 평행할 때까지. 이때 치고 나면 왼발의 힘이 가장 많이 들어와요. 왼발, 왼무릎, 왼발목, 무릎, 골반 순으로 힘이 딱 들어가게 되고 왼손은 좀 받쳐진다. 딱 이렇게 받쳐진다. 이렇게.
반대 모양이 잘 나올 수 있게 사분의 삼 스윙 엘 투 엘이라고 하거든요. L자, 지면과 왼팔이 평행할 때 코킹이 들어가 있는 이 동작 L자에서 맞고 또 L자 이렇게. 지금 공이 잘 맞고 안 맞고를 신경 쓰지 말고 그 과정을 생각해서 공을 자꾸 쳐봐야 돼요. 당연히 공 안 맞죠. 처음에는 당연히 공 안 맞죠. 어, 안 맞는 거 신경 쓰지 말고, 안 맞기 때문에 연습하는 거예요. 딱 와서 L자, 반대 모양 L자. 나중에 이게 좀 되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띄워줄 거예요. 발을 딱 맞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딸려가게. 발은 잘 들으셔야 돼요. 안쪽, 내 오른발에 안쪽이 이렇게 이렇게 되면서 이렇게 세워지게, 이렇게 돌아가지 말고 안쪽으로 발도 같이 음, 약간 이렇게 띄워지게 안쪽으로. 또 L자, L자를 신경 써서 이렇게 되게. 완전 에프엠대로 말씀을 드리자면요, 백스윙에서 L자 만들었어요. 하체가 선행되면서 공을 치러 들어가고 공이 맞고, 이 맞을 때는 골반이 약간 오픈되어 있으면서 어깨는 정면을 보는 형태가 되거든요. 여기서 딱 채가 빠져나가고 어깨는 또 똑같이 돌아주는 거야. 오른발 떨어지고. 음, 딱 음, 이렇게. 지금 이 임팩트만 제대로 나오면은 거리는 알아서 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공을 끝까지 본 상태에서 자꾸 연습을 할 수 있도록 해주면 조금 더 맞는 확률들이 높아질 거예요. 궁금하다고 먼저 가다 보면 상체가 덤벼서 중심축이 이동되면서 공이 잘 안 맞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공을 끝까지 보라고 하는 거는 좀 더 기본 틀 안에서 중심축을 잘 잡고 있기 위함이기 때문에 그냥 공을 끝까지 오래 보세요. 왜? 그래야지 머리가 좀 덜 흔들리는 상태에서 이렇게 맞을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보려고 하면 중심축이 흐트러지기 때문에 올바른 동작이 나오기 힘들거든요. L자 맞고 반대 모양 오른발 살짝 띄워주고. 음. 자, 이렇게 엘 투 엘까지 해봤는데 잘 안 되더라도 괜찮아요. 조금씩 내가 이해를 하고 자꾸 자꾸 보고 생각을 하면서 연습해야지 스윙은 점점 좋아지고 결과가 좋아지거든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하다 보면 쉽게 까먹게 되고 이 성장하는 속도가 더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꾸 자세를 생각하고 올바른 동작을 익히려고 노력하다 보면 나만의 스윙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자꾸 자꾸 참고해서 연습하기를 권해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다시 어드레스 셋업해서 테이크백 빠진다, 빠졌어요. 삼각형 유지해서 이 간격은 이제 좁아지잖아요. 같이 이렇게 올라가는데 왼팔이 지면과 평행하고 오른팔은 힘이 살짝 빠져 있는 상태에서 굽어 있는 느낌. 겨드랑이는 좀 떨어져요. 이렇게 붙으면 안 돼. 떨어지고, 그 다음 하체가 약간 왼쪽으로 가면서 백스윙은, 아, 다운스윙은 백스윙의 역순이라고 말씀드렸죠. 내려오면서 탕 반대 모양이 잘 나와야 됩니다. 이렇게 테이크백 해서 올라가면서 만들어지고, 왼팔 지면과 평행, 오른발, 아, 오른팔, 오른팔 살짝 힘이 빠져 있는 상태에서 겨드랑이 테이크백 삼각형 유지해서 빠져서 그 다음 만들어지는 거죠. 왼팔 지면과 평행하고 오른팔은 힘이 빠져 있는 상태에서 겨드랑이가 좀 떨어진다. 왜냐? 이 아크를 유지하려고. 이렇게. 그 다음 다운스윙은 백스윙이 역순이라고 했죠. 반대로 풀려지면서 땅 반대 모양 나오게. 그리고 치고 나면은 이 오른팔이랑 지면이랑 또 평행해지면서 왼손은 받쳐지는 느낌.
이렇게 이렇게 한번 생각해서 연습해 보시기를 바랍니다.